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 대 중국의 왕하오양 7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하오양 선수는 중국 바둑의 자존심이라고 불릴 수 있는 갑조리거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왕하오양 선수하고의 대결 정말 만만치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대 중국의 왕하오양 7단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기민찬 선수고요. 백이 왕하오양 선수인데요. 기민찬 선수 지금 초반부터 왕하오양 선수에게 대각선 포진으로 대응합니다. 자, 이러한 대각선 포진은 바둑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풀어갈 때 쓰는 그러한 전략인데요. 자, 일단 기민찬 선수가 여기서 걸쳐갔고요. 그리자 이제 왕하오양 선수도 막 걸쳐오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야, 지금 여기서 한번 눌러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그리고 받아주니까, 자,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런 데 하나 지켜두는 것도 상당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장면에서 또다시 걸쳐갑니다. 발빠르게 두어 가겠다는 거예요. 최근에 기민찬 선수 이만큼 달라졌습니다. 자, 만약에 이곳을 눌러오게 되면 같이 눌러가는 자세도 있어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 가게 되면 정말 빙글빙글 돌아서 거의 똑같은 정석이 계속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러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러자 여기서 왕하오양 선수가 먼저 살짝 비틀어 갑니다. 자, 지금은 그렇죠, 빠져나가야 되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가는데 보통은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을 많이 두어 가는데요. 자, 이곳을 두어 가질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밀어가는 이러한 전략이 참으로 많이 쓰이고 있는데 왕하오양 선수가 먼저 수순을 비틀었어요. 이곳에 있는 돌을 압박해 놓고 뭔가 지금 여기서 흑이 뭐 이런 식으로 하나 받아만 준다면 이때 밀어가는 자세가 상당히 좋다, 이렇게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자, 기민찬 선수 여기서 손을 뺍니다. 역시 지금은 손 빼야죠. 상대가 밀고 들어오는 자리가 급소 자리였는데 이 급소 자리를 밀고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민찬 선수 이와 같이 하나 막아가는 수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압박 들어오니까 자, 이곳 하나 밀어둡니다. 지금 백은 무조건 이곳을 두어 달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와 같이 악수 교환을 받아 먹겠다라는 게 백의 뜻인데요. 기민찬 선수 이거 밀어붙였고요. 그리고 거침없이 한 번 더 밀어붙입니다. 자, 지금 당장 나와서 이렇게 두는 수법은 글쎄요, 여기 끊어지는 약점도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고, 흑이 언제든지 지금 이렇게 달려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이 흑돌을 잡기가 상당히 애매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젖혀오기 시작하는데 한 번 더 젖혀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그리고 맞 젖혀오니까 자, 튼튼하게 지켜둡니다. 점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곳을 끊어오는 수는 더욱더 안 되겠죠. 이제는 이게 더욱더 힘들어지는 게 나가서 하나 끊어두고 여기 양단수 있으니까 받아주었을 때, 자, 이렇게 밀어붙이면 이 백돌이 상당히 위험해집니다. 이거는 뭐 나가봤자 끼우면 걸려들었기 때문에 자, 더 이상 이곳의 약점을 끌 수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텁게 연결했어요. 자, 이곳을 두텁게 연결하면 흑도 약점을 연결을 해야 되긴 하는데요.
하나 먼저 찔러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두텁게 하나 이곳을 딱 끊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 연결하면 나중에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한 칸 뛰면 이 자리 상당히 백이 공들여놨던 그러한 지금 하변인데 이게 지금 두 동강 딱 쪼개져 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곳을 두어가는데, 아, 그러면 이거 붙이는 순간 흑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연결이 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 하나 찔러 들어오고요. 자, 결국엔 지켜두었는데 이제는 기민찬 선수도 튼튼하게 지켜두는데, 자, 뭔가 바둑이 기민찬 선수가 원하는, 그리고 기민찬 선수가 상당히 잘 두는 두터운 바둑이 짜졌어요. 물론 왕하오양 선수 지금 집으로만 봤을 때 5대5 아주 팽팽하죠. 하지만 기민찬 선수가 상당히 좋아하는 그러한 포석이 만들어졌다는 점에서 왕하오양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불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한 칸 뛰면서 왕하오양 선수 바둑들을 좀 쪼개는 전략으로 가긴 했는데, 자, 이제 기민찬 선수가 바싹 다가서기를 합니다. 자, 이거 다가서기를 하면 백 입장에서도 지금 당장 이곳을 붙이고 이렇게 2단 젖혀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는 이러한 전략도 충분히 두어갈 수가 있는데, 와, 지금 여기서 왕하오양 선수 기민찬 선수에 대해서 잘 알고 있거든요. 워낙 형세 판다가 끝내기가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다 보니까, 자, 먼저 이렇게 붙여뽑기 정석을 딱 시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민찬 선수 무난하게 받아주었고요. 자, 이곳에서도 먼저 이곳으로 걸쳐오기 시작하는 왕하오양 선수인데, 자, 왕하오양 선수 일단은 여기서도 먼저 이곳을 응수타진하는 것도 충분히 한 수의 가치가 있다. 인공지능은 계속 이곳을 집요하게도 갖다 붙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왕하오양 선수는 먼저 걸쳐갔고요. 그러자 협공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자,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는 여기를 붙여 뻗기 하고 이렇게 두어서 이런 식으로 벌려두는 이러한 전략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 일관되게 두텁게 바둑을 짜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예요. 이게 정말 기민찬 선수의 장점이죠. 일관대 바둑을 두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지금은 이 수법 좋았고요. 아, 이곳을 붙여온다라는 건 지금 이곳 3-3을 파고 들어가봤자 이건 큰 낙이 없다, 뭐 이러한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지금은 심지어 이런 식으로도 두어갈 수가 있겠지만, 자, 이러한 전략도 충분히 짜갈 수 있지만 흑이 여기서 오히려 반대쪽을 젖혀 있는 수법도 생각을 해야 돼요. 백은 지금 이곳을 나가야 되는데 이거 쭉쭉 밀어버리는 이러한 전략으로 흑이 충분히 짜나갈 수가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길 먼저 붙여서 어떻게 둘 것인지 물어보고 있는 왕하오양 선수고요. 자, 기민찬 선수도 두텁게 하나 젖혀둡니다. 그리고 뻗어두니까 이곳까지 뻗어서, 자, 이제 여기 있는 백돌이 위험하기 때문에 보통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런 곳으로 이렇게 양걸침하는 게 정석처럼 쓰여지고 있는데, 자, 글쎄요. 와, 이곳 나리자로 두어 갔다라는 건 확실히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 가는 것은 붙여가거나 했을 때, 자, 이와 같이 버리는 이 수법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겠지만 이 버리는 게 좀 아깝다 이거죠. 지금 뭔가 본전 생각나기 시작하는 왕하오양 선수예요. 그래서 이거 나리자로 뛰어 들어갔고요. 자, 이곳까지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밀어왔는데, 자, 이러한 장면에서 이제 보통 이렇게 나리자로 받아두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좋은 전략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데요. 자, 그냥 두들겨 막아가요. 기민찬 선수 지금 거침없습니다. 상당히 적극적으로 바둑을 두어가면서 지금 좌변에 있는 백돌이 아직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이제는 왕하오양 선수 다가서기를 하면서 오히려 이 돌은 내가 걱정할 바가 아니다. 너가 지금 근거가 없지 않느냐. 흑돌을 압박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기민찬 선수 붙여갔고요. 젖혀오니까 또다시 뻗어둡니다. 자, 이곳까지 밀어붙였는데 이곳 급소가 조금 따끔하긴 하지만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모양 따위는 지금 상관없다 이거죠. 자, 두텁게 연결하면서 같이 한번 빠져나가 보자. 누가 더 고생길이 훤한지 한번 여기서 이야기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입구자 하나 들여다보고요. 연결하니까 또다시 한 칸을 띱니다. 자, 지금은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것은 백이 먼저 뚫고 나가는 자세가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뭔가 조금 더 좋은 방법이 있지 않을까 이러한 지금 고민에 빠져있는 기민찬 선수인데요. 끊어갑니다. 와, 지금 그 수 좋아요. 적절한 타이밍. 자, 이곳으로 단수 치면 나가고 이곳까지 교환해둔다면 이거 받으면 지금 여길 거침없이 끊어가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연결을 하게 되면 순간적으로 여기 있는 백돌은 엷어지고 흑은 상당히 두터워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끊어가는 타이밍 정말 좋았어요. 기민찬 선수. 그러자 어쩔 수 없이 왕하오양 선수 눈물을 머금고 이 손으로 돌려쳤고요. 그리고 하나 빠져두니까 자, 이곳까지 막아왔는데요. 자, 이제는 붙여 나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가는 수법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치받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해놓고 여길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자, 이거 약점이 있다고 해서 지키면 지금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호구 쳐놓기만 하더라도 오히려 이 하변에 있는 정말 이 백돌이 정말 위험해지고 이거 심지어 나가는 순간 중앙에 있는 흑돌도 위험해지지 않습니까? 이거 난리 나요. 자, 지금 이거 치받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쌍립 쓰고 왕하오양 선수 아무리 갑조리고여도 자, 지금은 이렇게 얌전하게 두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자, 이곳을 이렇게 쌍립 쓰면서 버텨오는데 자, 지금 이거 호구 쳤고요. 자, 이곳으로 두어가기 시작합니다. 아, 이 수가 지금 왕하오양 선수 정말 크나큰 실수인데요. 지금은 여러분 그냥 받아뒀어야 돼요. 그냥 받아두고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뭐 이런데 씌워오면 지금은 뭐 이런데 붙여가면서 적절히 타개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아니었습니까? 자, 지금 이거 치받는 수도 지금 선수가 듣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두는 게 가장 무난한 전략이었는데요. 갑자기 오버하기 시작하는 왕하오양 선수, 기민찬 선수 그거 막아가는 타이밍 좋았어요. 그리고 연결하니까 이 타이밍에 한 칸을 뛰죠. 여기 백돌이 못 살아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으로 모양을 갖춰가면서 탄력을 갖춰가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을 찔러 들어갑니다. 그리고 거침없이 끊어가요. 자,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이 약점 또다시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자, 지키는 순간 덮어 씌워가죠. 와, 기민찬 지금 여기서 약간 기민찬 선수 흐름을 잡아냈어요. 아직 방심하긴 이릅니다. 상대는 왕하오양, 중국 갑돌이고요. 상당히 지금 중국에서도 알아주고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수로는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자, 이거 단수 치고 호구로 치기 시작하는데, 자, 여기서 이제 거침없이 나가야죠. 그렇습니다. 나가야 됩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끼워 왔어요. 자, 이제는 뭐 왕하영 선수 입장에서도 여기서는 뭐 한바탕 붙어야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뭐 이러한 이야기로 지금 강력하게 끼워 왔는데요. 자, 누가 지금 여기서 황천길로 갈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자, 이곳을 치받는 수가 상당히 좋죠. 만약에 이곳을 연결했다. 이거 젖혀가는 순간, 자, 지금 이곳을 두더라도 지금 이쪽 부분 두어 가면 있는 순간, 자, 이런데 젖혀와야 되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이곳을 뻗는 순간 상당히 지금 백돌이 찜찜해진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쪽을 연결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당장은 이렇게 두어서 당장은 안 될 것 같긴 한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 이곳을 두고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데가 연결을 하면, 자, 지금 이런 데 같이 백도 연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오지 않습니까? 그럼 이 형태는 거의 비계 형태가 만들어졌거든요. 그러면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이 상당히 위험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이거 그냥 날일자만 두어서 이렇게 빠져나가기만 해도 이게 잡는 척만 하다가 지금 양쪽에 다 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민찬 선수 절호의 기회를 잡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치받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예요. 자, 그래서 왕하영 선수가 지금은 그냥 연결하는 건 젖히는 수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붙여왔는데요. 아, 이거 제법 멋진 맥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자, 이것을 연결하니까, 자, 1선을 이번에 내려 빠지죠. 이 자리가 급소 자리였어요. 그리고 찝어오니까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아, 지금 여기서 기민찬 선수가 이곳을 연결했는데 이 수 조금 아쉬워요. 지금은 하나 밀어둬도 됐습니다. 왜냐하면 백이 이와 같이 지금 살아두게 되면 지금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여기 단수 치는 수가 있었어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나가는 것은 요거 때려내고 이었을 때 이렇게 지금 덮어 씌워 나가는 순간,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단수 치면 이거 연결할 수도 있고요. 지금은 그냥 단수 쳐도 여기 연결할 수가 없죠. 요성만 잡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밀어가는 수가 좋았고, 만약에 이곳으로 나가면 지금도 여기를 하나 때려내고 이렇게 씌워가는 순간, 자, 이 백돌이 나가야 되는데 이거 몇 발짝 못 나갑니다. 자, 지금 이런 식으로 되면 저 여기 있는 흑돌과 백돌, 자, 이 수상전은 뭐 해보나 마나겠죠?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두면, 자, 지금 백이 먼저 잡히는 것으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하나 밀어두는 게 나쁘지 않았는데, 아, 먼저 연결했어요. 그러자 재빠르게 왕하영 선수 밀어붙입니다. 자, 이 자리가 급소 자리이긴 했어요. 자, 이건 막아갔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고, 자, 지금 이쪽 하나 거침없이 밀어붙이는데, 자, 끊어가죠. 근데 많은 분들이, 아니, 이거 여기 먼저 막아오면 어떻게 되냐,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거 막아오면요, 일단은 이런 자리가 선수가 듣겠죠. 그리고 여기를 두면 지금 이렇게 들어가는 수법이 있지 않습니까? 자, 우선 여기를 먼저 하변 쪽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두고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두면 이곳으로 못 들어가니까 이거는 자체적으로 약간 유가무가 형태로 하변은 흑이 잡혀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좌기 쪽에 이어지는 이 흑대마와 백대마의 이 수상전, 이게 정말 궁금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은 여길 들어가고요.
지금 이쪽으로 막으면 이런 식으로 두어갑니다. 자, 결국엔 이곳으로 두는 것은 자, 별로 큰 차이가 없는 게, 자, 이렇게 두면 여기를 먹여쳤을 때 이 형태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빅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도 이곳을 먼저 두는 게 아니겠네요. 자, 지금 이쪽을 때려내고, 아, 이곳을 두고, 아, 이거는 먼저 잡히네요. 자, 그러면 이게 빅처럼 보였는데, 아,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두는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두고, 자, 지금 이쪽을 메워가면 이거는 보시다시피 진짜 빅이지 않습니까? 이거 뭐 잡으러 간다고 쳐도, 자, 이렇게 먹여치기 하면 결국엔 이거 먼저 잡히죠. 잡으러 오는 쪽이 잡혀요. 그러니까 이 공배를 메워가질 않아야 됩니다. 서로가. 자, 이것을 두고, 자, 그러면 백도, 아니 흑도 지금 이곳 뒷수를 연결하고 백이 이렇게 두어 갔다고 쳤을 때 여기가 이제 빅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자, 이 형태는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흑 입장에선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중앙전에 모든 집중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곳으로 밀어붙이니까 또 한 번 끊어갑니다. 정말 적극적으로 두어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인데요. 자, 이곳으로 두어가니까 나가죠. 그리고 이것을 뻗으니까 또 한 번 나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들여다보니까, 자, 연결을 하나 하고요. 자, 그리고 이곳까지 끊어가면서 정말 적극적으로 바둑을 풀어나가기 시작하는데, 와, 이거 중국 갑조리고 왕하오양 선수, 자, 지금 바둑이 너무나도 어려워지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두어 갔는데, 자, 일단 뻗어두고요. 자, 결국에 흑도 여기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약점을 하나 지켜두면, 아, 단수를 치고 지켜두나요? 그리고 이곳을 밀어붙입니다. 자, 지금은 이곳을 나갔고요. 그리고 여기를 밀어붙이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 백도 희망은 있어요. 무슨 희망이 있냐면 일단 이곳이 빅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중앙 쪽이 살아두면 이 지금 우하귀 쪽에서 이어지는 흑대마를 조금 노려갈 수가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그리고 이곳으로 두들겨 막아갔어요. 은근히 여기 있는 흑대마를 노리고 있겠다라는 건데, 와, 기민찬 지금 여기서 중앙을 두들겨 막아갑니다. 살아두지 않고 두들겨 막아갔다라는 건 이건 내가 잡을 자신이 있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일단은 젖혀서 수를 늘려가기 시작하는 왕하오양 선수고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거 급소 한방 때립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지켜두니까, 와, 이거 지금 급소 한방 맞았을 때 사실상 왕하오양 선수 지금 이 바둑은 힘들다는 걸 알아요. 갑절이거로서 이걸 모를 수는 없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돌을 던져야죠. 아, 지금 여기서 한술 더 뜹니다. 또 나가기 시작해요. 자, 밀어붙이고요. 자, 이거 연결하니까 이게 수가 늘질 않아요, 지금. 아, 이거 지금 뭡니까? 이거 기민찬 선수 보고 이거 너 무서우니까 이런데 뭐 하나 어떻게든 갈수 들어가라 뭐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그럼 내가 살아서 이돌 잡으러 가겠다 뭐 이러한 이야기인데요. 아, 이거 아니죠. 그렇죠. 급소치중 들어가죠. 누가 이거 지금 여기 뒀다고 겁먹고 여기를 들어가겠습니까? 어차피 비긴 형태인데, 자, 이거 밀어붙이니까 또 한 번 밀어붙입니다. 자, 그리고 이곳까지 두어가는데, 와, 지금 완전히 철주 내려가면서 완벽하게 백돌을 잡으러 가기 시작하는 기민찬 선수 아니겠습니까? 왕하오양 선수 이거 이쯤에선 그만둬야 돼요. 아, 지금 이거 막아가는데, 자, 지금 이곳까지 두어가죠. 자, 지금 이쪽을 두어갔습니다. 지금 이곳을 두어 가는데요. 자, 지금은 일단 여길 두고, 여기는 어차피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두어서 이쪽은 유가무가로 안 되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는 흑도 여길 들어가야 되는데 백이 뭐 이와 같이 두어 가고, 자, 지금 이쪽 부분은 어차피 비기기 때문에 건들 필요가 전혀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근데 이곳을 두어 갔어요. 자, 이거 니으면 치중 들어와서 비기를 아무것도 없는데, 와, 지금 여기요. 이거는 무슨 뜻이냐? 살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받아만 준다면 약간 상황이 달라질 수도 있나요? 자, 이거 지금 상황 달라집니까? 아, 이래도 지금 빅은 빅이네요. 이거 상황 달라질 게 없는데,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를 두면 이거 단수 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자, 기민찬 선수. 오, 젖혀가요. 그렇죠. 그냥 젖히는 거나 단수 치는 거나 뭐 매한가지입니다. 자, 이거 두면 이제는 여길 잇는 게 상황이 달라지죠. 잡힙니다. 자, 기민찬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죠. 여기 연결하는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쪽 두는 건 연결해서 이거 흑돌이 백돌이 잡힙니다. 자, 상황이 달라졌어요. 자, 이거 단수 치고요. 완전 늘어진 패. 자, 이거 기민찬 선수 때려냅니다. 자, 이거 늘어졌어요. 늘어졌어요. 자, 이거 붙였는데, 자, 이거 때려내면 그렇죠. 자체 패감이 좀 있어요. 아, 이거 지금 왕하오양 선수 굳이 이렇게까지 두어 갈 필요가 있을까? 자, 집 차이는 지금 여러분 무려 50집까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야, 이렇게 늘어진 패를 한단 말입니까? 자, 이건 나갔어요. 자, 지금 이것을 두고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거 어찌어찌 해든 이 돌 버리고 오히려 우변 잡으면 이긴다 이러한 생각으로 바둑을 두어갈 수도 있는 장면이거든요. 자, 이거 막아두고요. 자, 이것을 때려내니까 아, 이거 늘어진 패기 때문에 야, 이거 지금 왕하오양 선수 대책이 없습니다. 자, 이거 단수 쳐놓고 이거 단수 쳤다라는 건 이 패를 안 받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와, 지금 기민찬 선수 여기서 그냥 패를 회수해버립니다. 자, 그러자 이제 왕하오양 선수 이제 화가 날 대로 났죠. 이거 밀어붙이니까 젖혀가고요. 아, 지금 이거 끝까지 두어가는 건 좀 무리가 있는데요. 아, 이거 지금 큰일 났습니다. 지금 중국 바둑. 자, 이거 나가고 단수 치고 쭉쭉 타고 나갑니다. 기민찬 선수 거침없어요. 지금 수익이 끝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도 약간 고민이 되는 게, 자, 지금 이쪽 돌을 좀 살려두기는 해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나가서 살려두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이것을 들여다보니까 막아갑니다. 그리고 이곳을 밀고 들어오는데, 자, 거침없이 젖혀가죠. 자, 이거 빈삼각으로 두어가니까 한 번 더 밀어붙이고, 자, 이곳까지 두어가니까 자연스럽게 물 흐르는 듯이 기민찬 선수는 모든 돌들을 연결시켰어요. 자, 그리고 이곳으로 밀어붙이니까 딱 연결하는 순간 지금 이 장면에서 왕하오양 선수 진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바둑 둘 거 다 둬보고 여기서 왕하오양 선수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지금은 왜 돌을 던질 수밖에 없냐? 이곳 입구자 두면 막아가고요. 연결하면 이곳을 막아요. 자, 지금 이쪽 어딘가를 이렇게 젖혀와서 이 흑돌을 잡으러 와야 된다는 장면인데요. 물론 막 이런 데 끼워가는 수도 있겠지만 그냥 알기 쉽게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활로를 줄여갔다고 가정을 하면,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두어 가봤자 아무리 두어도 지금 백돌이 먼저 잡히죠. 자, 이거는 정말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돌을 던졌는데요. 아, 이 바둑은 정말 기민찬 선수 완벽한 바둑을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진짜 이 바둑 이곳에서 그러니까 자, 지금 초반에 약간의 빈틈, 이 날일자가 좋지가 않았어요. 그냥 잡아뒀으면 크게 상관이 없었던 바둑, 만만치 않은 바둑인데 이렇게 오버하는 순간 자, 이거 나가서 끊고 여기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어야 되지 않습니까? 두텁게 씌워간 수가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뚫고 두었지만 이미 여기서 이제 승부는 갈렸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지금 빅이 되는 순간 이 중앙에 있는 백돌이 붕 떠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여길 두어갔는데 이거 기민찬 선수 약간 오게 튀죠. 하나 밀어붙였으면 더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여기서도 사실상 이게 끊어져서는 힘을 쓸 수가 없어요. 백이 힘을 쓸 수 없습니다. 백은 지금 사실 여기서 돌을 던져도 무방한 장면이었는데 이거를 질질 끌었던 이유는 약간 요 지금 우하귀에서 이어져 있는 흑돌에 대한 미련 때문에, 그놈의 미련 때문에 지금 이 바둑을 계속 두어갈 수밖에 없었던 왕하오양 선수인데요. 자, 이거 막아갔고요. 젖혀오니까 거침없이 급소 한방 때리는 순간 사실 이 급소가 너무나도 완벽한 카운터 펀치였기 때문에 돌을 던졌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밀어붙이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지금 뻥카죠, 뻥카. 여기서 어떻게 이런 공포탄을 쏠 수가 있습니까? 자, 이거 치중 들어가니까 바로 지금 백돌은 잡혔고요. 자, 그리고 이거 막아오는데, 자, 이곳을 뻗으니까 단순하게 두면 빅이 되면 이 지금 둘러싸고 있는 백돌이 잡히니까 뭔가 수순을 살짝 꼬아왔어요. 기민찬 선수로 하여금 이게 왠지 패를 걸어오게끔 유도를 한 장면인데 늘어진 패기 때문에 한층 여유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패감을 적절하게 써가고요. 자, 이런 패감 다 악수 패감이죠, 왕하오양 선수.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워낙 늘어졌기 때문에 여유가 한층 있어요. 막 이런데 끊어가도 패감이고, 자, 지금 이거 단수 쳐놓고 아예 여기서 늘어진 패임에도 불구하고 끊어서 확실하게 지금 여기서 바둑을 끝내버리려는 기민찬 선수 확실했습니다. 자, 두 점머리 두들겨 가고요. 자, 끊어오니까 여기서는 뭐 모든 것이 다 입력이 되어 있었던 기민찬 선수죠. 쭉쭉 밀어간 다음에 결국엔 이곳 좌상귀 쪽에 있는 흑돌을 가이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는 백도 어쩔 수 없죠. 이 썩은 동아줄로 어떡하든 흑돌을 엮어보려고 했지만, 자, 자연스럽게 연결하고 이곳까지 연결하니까 더 이상 여기서 왕하오양 선수 돌을 두어갈 수가 없죠. 이거 두면 맞고 약점이 있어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궁도 넓혀놓고, 자, 이런 식으로 빠져두면 치중 들어와야 되는데 이거 먹여치기 하고, 그러니까 이와 같이 알기 쉽게 서로가 활로를 메어가기만 하더라도 여유 있는 수상전이에요. 자, 지금 이렇게 두어서 흑이 백을 잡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어쩔 수 없이 중국의 갑절이고 왕하오양 선수가 돌을 던지고 말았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기민찬 선수가 중국의 왕하오양 선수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